IT 무림의 고수를 찾습니다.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솔직한 방송 고수를 찾습니다의 고수쟈키 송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필살기 소개해드릴 시간인데요. 특별히 저희가 임의로 리포터로 임명한 짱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입니다.
저희가 저희 맘대로 리포터로 임명시켜드렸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잠깐 들어왔는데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은 저희 고수를 찾습니다에 관심이 있으셨죠?
네, 고수쟈키 송 때문에 몇 번 봤습니다.
아, 그럼 저희 1, 2, 3편 필살기 나갔는데 다 보셨어요?
네, 그럼요.
아, 정말요? 그런데 왜 댓글은 안 다셨어요?
송 자키가 혼자 너무 재밌어하는 것 같길래.
아, <laughs> 저 여러분, 이렇게 저 혼자 재밌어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언제든지 리포터로 임명해드릴 수 있거든요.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늘 짱님을 모신 이유는 이 네 번째 고수님의 소문을 많이 듣고 계시다고 해서 모셨거든요. 그분을 한마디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듣기로는 국내 최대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관리자라고 들었습니다.
와, 이 한마디로 그 고수가 다 설명이 되는데요. 이 고수님이 보내주신 필살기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번 주의 필살기는 바로 이겁니다.
농협중앙회 이종하 고수님이 보내주신 Disk2VHD라고 하는 필살기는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서 Disk2VHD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합니다. 해당되는 프로그램은 현재 사용하시는 디스크를 가상화 파일인 VHD 파일로 변경해 주어서 이를 실제로 Hyper-V 환경에다 이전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윈도우 7의 VHD 부팅 기능을 이용해서 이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디스크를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해당되는 폴더와 이 저장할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고 Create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디스크가 VHD로 부어지게 되는 기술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동작 중인 서버의 이 드라이브에 Disk2VHD라고 하는 폴더 밑에 koala01이라고 하는 파일로 저장을 하고 Create를 누르게 되면은 현재 볼륨의 스냅샷을 떠가지고 VHD 파일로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디스크를 VHD 파일로 변경해주는 Disk2VHD 프로그램을 소개한 필살기가 금주의 필살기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 이 Disk2VHD가 하드디스크를 VHD로 백업하듯이 부어주는 이런 걸 말하는 거군요. 맞나요?
네, 일단 백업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Windows 7의 VHD 부팅 기능을 사용해서 제가 만약에 테스트를 할 경우에 Windows Server 2008이 필요하다, 이럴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역시 기술하시는 분이라 이 코멘트 자체가 다르네요. 앞으로도 제가 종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가 좀 바빠서 <laughs> 우리 이사님께서 이 사실을 아시면.
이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전무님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한 번 리포터는 영원한 리포터니까 앞으로도 자주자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네 번째 필살기 소개해드렸고요. 지난주에 보니까 예전 필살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써서 유용했다라는 코멘트를 달아주신 윌리문님이 계셨는데 윌리문님 감사드리고요. 저희한테 쪽지 남겨주시면 고수를찾습니다 스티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내에서도 지금 없어서 못 드리고 있는 건데 꽁기꽁기 모아서 드릴 테니까 꼭 쪽지 주세요. 그러면 이 필살기에 대해서도 질문이나 코멘트가 있으신 분들은 고수를찾습니다 페이지에서 열심히 열심히 코멘트 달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는 좋은 필살기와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송입니다.
짱입니다.
<laughs>